직접 만드셔야 돼요.
The Crystal Room is proud to present the club debut of America's newest recording stars.
형들 편히 주무세요.
너는 뛰쳐나가 차원을 보살 듯이 들면서 나 머리를 쳐박고 한숨 들면서 나 머리를 쳐박고 한숨 이런 화격이 너무 익숙해. 이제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아. 이제 명품 쇼핑이 안 됐죠.
작가님이 그만하자라고.
너무 슬퍼가지고.
아, 오바.
우리 셋이었구나.
아, 오바. 오늘 실망이다 진짜.
열받네.
뭐야, 뭐.
아니, 솔직히 너 형이는 인정하지 마.
일단 뭐뭐 있나 한번 봅시다.
햄 있고 계란 있고
쌤 있고
김치,
깻잎.
깻잎, 깻잎. 오늘의 지휘자는 나. 오늘의 메인 셰프. 뭐 만들까요?
아, 오케이.
이게 햄도 있고 김치도 있고 하니까 김치덮밥 어때요?
김치덮밥?
계란 넣어서도? 오케이.
그러니까 김치 볶고 햄 볶아서 딱 밥에 올린 다음에 계란 후라이를 싹 넣는 거죠. 나 밥.
네, 근데 꼭 넘어가고 해야 될 게, 꼭 넘어가고 해야 될 게, 아니, 아니다.
뭐요?
아, 약간 꼴등은 너인데 우리는 도와주는 느낌으로?
아, 맞다.
그렇지. 도와줘야지.
아, 솔직히.
아, 왜냐면 솔직히 좀 마음 아프잖아, 혼자면.
아니, 우리는 그래서 우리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마크랑 저
아니, 두 명도 하위권이. 누가 보면 1등 한 줄.
<laughs> 알겠어요. 아, 솔직히 형들 실망이다. 아, 진짜 뭐야 이게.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형 누구 뽑았어요? 최악 누구 뽑았어요?
나?
No.
노려.
합시다.
네, 빨리 합시다.
합시다.
기분 좋게 합시다. Where's 칼?
아, 이거였어.
그러면 비엔나는, 아니
맛있겠다 이거.
진짜 귀엽다 진짜. 씹고 형들도 먹어봐요. 아우. 그러니까 이렇게 되네. 그래서 내가 기름을 많이 하라는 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마크 형이 망쳤어요 지금.
너무 조금.
와, 유타 형 진짜 잘했네.
띵.
내 생각에는 이거 정확하게 7인분이야. 봐봐, 정확하게 7인분 나왔어.
아니, 네가 7인분을 맞췄어.
<laughs>
이게 비주얼은 아니고 마음이니까.
드디어 끝났는데. 아, 박수.
깜짝이야. 저희 세 명이.
우리 세 명.
우와.
Good morning, 전 토르입니다.
흔적도 남지 않았어. 최첨단이라서. 역시.
여기 조금 탔어. 여기 조금 탔어.
아, 그러네. 풀이 중간중간 막 없고 그러네.
처음이다.
Oh my god.
오! Oh my god.
아.
Really? Really?
다리 찢기가 안 돼. 이것도 안 되는데.
아,
너무 어렵. 한번 해볼게요. 진짜 제대로.
진짜 시도, 진짜 시도.
우선 이게 돼야 되는데.
아, 네, 맞아요.
谢谢.
나 이거 모기 잡는, 저 진짜 모기 잡는 줄 알았어요. <laughs> 모기 잡는 줄 알았어.
Hey, Mark, let's go.
캐나다에서 막.
진짜 어려워, 어려워.
동혁이가 제일 먼저 눈을 떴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요리를 만들었는데 설명해 주시죠, 이거는.
재밌었어요, 솔직히.
이거는 우리 햄과 소세지와 김치로 볶은 김치 볶음에다가 계란 후라이에서 깻잎 데코레이션한 김치 덮밥입니다.
네.
아, 까먹잖아.
김치덮밥입니다.
이름은
와.
일곱 번째 그릇. 일곱 번째 그릇.
일곱 번째 글.
오케이.
일곱 번째 그릇. 그 동혁이 노래방부터 이제 무너졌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
공놀이.
최악으로 고른 사람 누구예요?
저요.
아, 그럼 노래방 최악으로 고른 사람.
아, 그러면 공놀이 재밌었는데.
노래방요?
아, 노래방 고른 사람 손?
저요. 저요.
너도 골랐잖아, 근데.
얘도 골랐어요.
아, 맛있겠다.
진짜 많다.
먹어 먹어.
아니, 진짜 맛있겠다.
제가 NCT로 해볼게요. 영어 NCT로 해볼게요. 영어로.
N.
M. 네오.
N인데 왜 네오야?
영어 N.
아, 그렇게 앞으로 따서? N.
네오.
C.
Culture.
T.
Technology. Man.
잘하네 영어.
일단 이거 쳐줘 빨리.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노래방이요. 노래방이요. Fire camp.
캠프파이어.
야자 타임을 해서.
아 역시 야자 타임 재밌었죠.
진짜 슬픈 건 간식 타임은 거의 언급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그거는 시간이 없었잖아.
방송에서도 언급이 안
시간이 없었어.
식초콜라의 추억이.
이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방.
NCT LIFE 단합.
이거 사진 찍어줄게. 이거? 이거? 우리 얼굴 메이어. 얘들아 이거 한 장밖에 없어.
네. 사실 의리 뭐예요?
어렵잖아.